광양시가 지난 팔월 구일 이천이십이 년도 국고 확보 추진 상황 보고회를 열었습니다. 점검 대상 사업은 총 삼백십사 건이며 국비 건의액은 삼천사백사십삼억 원입니다. 이중 중점 관리되는 신규 사업은 국립광양 소재 전문과학관 건립 사백억 원, 광양항 스마트항만 육성사업 오천구백사십억 원, 광양항만 해양산업관 건립 이천억 원, 해양 레저관광 거점 공모 사백억 원 등입니다. 광양시는 구월 중 전라남도에서 확정되는 국가균형발전 특별회계 전환 사업을 제외하고 이달 말 정부안이 최종 결정될 때까지 미반영 사유를 분석해 반드시 반영되도록 추진할 방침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정부 예산안은 국무회의 의결을 거쳐 구월 이일까지 국회에 제출되며 국회 심의를 거쳐 십이월 이일 확정될 예정입니다. 김경호 부시장은 심사 과정에서 누락된 사업은 중앙부처와 기재부에 적극 설명하고 논리를 보완해 반드시 반영되도록 최선을 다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지금까지 광양시민신문이었습니다.